IGLOOcorporation 박철재입니다. 어, 최근 삼월 십사일 정도에 저희 SOAR 커뮤니티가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그거와 관련돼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슬기로운 생활, SOAR, SOAR 생활의 두 번째로 SOAR 커뮤니티 활용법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발표 내용은 SOAR의 핵심은 playbook이며 SOAR 커뮤니티 오픈 소식과 아울러 SOAR 커뮤니티 소개 및 활용법, 그리고 슬기로운 SOAR 생활의 성공 공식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SOAR의 적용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방안으로 SOAR의 핵심은 playbook이며 playbook을 공유하는 SOAR 커뮤니티 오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안 운영의 복잡성 증가, 기존 정보보안 관제의 한계와 문제점, 전문 인력 부족 등으로
모든 관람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SOAR를 도입하고 그에 따른 적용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공유
하지만 챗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 등 진보된 기술 등장 및 급격한 변화로 공격 대응 프로세스는 더욱더 복잡해져가고 playbook 생성 및 관리에 대한 부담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기반으로 개발하는 선두기업입니다.
SOAR의 적용 효과를 보다 더 극대화할 수 없을까요?
보안 트렌드를 선도하는
SOAR의 핵심은 playbook입니다. 무엇보다도 활용도와 정확성이 높은 playbook이 필요하며 지속 개발 배포가 가능한 playbook만이 SOAR의 적용 효과를 보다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지식 생성
이글루 코퍼레이션만의 playbook은 보안 전문가들이 다년간의 보안 관제의 경험과 보안 노하우를 적용한 보안 관제 최적화된 playbook입니다.
솔루션 미리
이글루 코퍼레이션이 가장 잘 알고 가장 잘하는 영역 중에 하나가 playbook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하시고
Playbook 지속 개발 및 SOAR의 적용을 통해 최적의 playbook을 관리하고 높은 활용성과 안정성이 검증된 playbook을 공유하는 SOAR 커뮤니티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SOAR 커뮤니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SOAR 커뮤니티는 스파이더 SOAR 고객 대상으로 보안 전문가들이 검증한 playbook을 제공함으로써 높은 안정성과 활용성을 보장하며 playbook을 손쉽게 검색 적용할 수 있는 사용자 중심의 유아이 유엑스를 제공합니다. SOAR 커뮤니티를 통해서 최적의 playbook을 선별하며 playbook을 스파이더 SOAR에 적용합니다. 그리고 playbook을 지속 개발함으로써 playbook을 라이브러리하고 playbook을 지속 배포 가능한 사이클을 제공합니다. 최적화된 playbook 적용으로 playbook 생성 및 관리의 부담을 절감하고 공격 대응 프로세스의 복잡성을 해소하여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서 보안 운영 자동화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SOAR 커뮤니티 핵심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용자 편의를 위한 직관적인 유아이 유엑스를 제공합니다.
전시장에 찾아주신 모든 관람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IGLOO Playbook Matrix 기능을 통해서 공격별 playbook 검색 기능을 제공합니다.
오후 한 시 십 분부터
스파이더 소아에 사용되고 있는 playbook을 원본 그대로 게시 가능하며 playbook 다운로드를 통해 손쉬운 공유와 배포 기능을 제공합니다.
참가하시기
그리고 playbook만 공유하는 것이 아닌 상세한 기능 설명을 통해서 playbook의 설명을 통해서 쉽게 제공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시큐레이어 부스에서는 잠시 후 오후 한 시 십 분부터 발표와 동시에 백퍼센트 방사만들을 무료
SOAR 커뮤니티 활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SOAR 커뮤니티를 사용함에 있어서 시나리오를 통해 각 단계별로 쉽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 세미나도 들으시고 밸류 이벤트로 선물도 받으세요.
시나리오는 SOAR 커뮤니티에서 악성코드 아이피 관련 최신 최적의 playbook을 검색 후 다운로드합니다. 그리고 스파이더 소아에서 다운로드한 playbook을 적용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솔루션 시상자 분류 일 위 시큐레이어 부스를 찾아주신 모든 관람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현 시나리오는 크게 네 단계로 진행됩니다. 악성코드 아이피 관련 playbook을 찾는 방법을 진행하고 관심 playbook을 별도로 관리하는 방법을 진행합니다.
에이엘에스 데이터를 레퍼런스와
그리고 playbook 상세 화면을, 상세 내용을 확인하고 playbook을 스파이더 소아에 적용하기 위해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진행합니다.
개발하는
마지막으로 스파이더 소아에 playbook을 적용하는 단계를 진행합니다.
저희
각 단계별로 세부적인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헬라와 사스 등 빅데이터 분석,
시나리오 첫 번째 단계로 악성코드 아이피 관련 playbook을 찾는 방법에 대한 활용법입니다. 크게 세 가지 활용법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카테고리별 최신 playbook 목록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시큐레이어만의 차별화된 솔루션 아이티
좌측 홈 메뉴 선택 시 playbook 리스트 화면으로 이동되고 카테고리별 최신 playbook 목록이 표출됩니다.
발표와 함께 백 퍼센트 방사만들의 무료
일 차 카테고리인 경유지 악용 부분에 악성코드 아이피 관련 최신 playbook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상단 playbook 검색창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저희 시큐레이어 부스에서는
상단 검색창에 악성코드 입력 후 검색 시 악성코드가 포함된 playbook이 표출됩니다.
미니 세미나 발표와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두 건이 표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미나도 들으시고 이벤트를 통해 선물도 받으시기
IGLOO Playbook Matrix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시큐레이어 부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IGLOO Playbook Matrix는 공격별 playbook 기반으로 일 차 카테고리와 이 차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테고리별 playbook 등록 현황 건수가 표출됩니다. 일 차 카테고리인 경유지 악용 부분에 악성코드 아이피 관련 카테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카테고리를 선택 시 카테고리에 포함된 playbook이 검색 결과로 표출됩니다.
시나리오 두 번째 단계로 관심 대상 playbook을 별도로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Playbook 목록에서 그리고 상세 화면에서 즐겨찾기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등록된 playbook 즐겨찾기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Playbook 목록에서 즐겨찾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Playbook 목록 화면에서 즐겨찾기 toggle 기능을 제공하며 별 모양을 선택 시 즐겨찾기 등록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Playbook 상세 화면에서 즐겨찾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Playbook, playbook 상세 화면 내에서 즐겨찾기 toggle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Liked 버튼을 선택 시 등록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등록된 playbook을 즐겨찾기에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Playbook 즐겨찾기 화면에서 즐겨찾기에 추가된 playbook이 화면에 표출됩니다. 현재 악성코드 아이피 씨티아이 탐지 관련 playbook이 한 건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시나리오 두 번째, 세 번째 단계로 playbook 세부적인 내용 확인 및 적용하는 방법에 대한 활용법입니다.
모든 관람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희 씨플레이어 오후 한 시 십 분부터 미리 세미나 발표와 함께 백 퍼센트 안정화도의 릴레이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Playbook 목록 및 상세 즐겨찾기 화면에서 해당 playbook을 선택하면 playbook 상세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하셔서 관람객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Playbook 상세 화면에는 playbook flow chart를 표출하며 상하, 좌우, 축소 확대 등 컨트롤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씨플레이어 부스에서는 잠시 후 오후 한 시 십 분부터 미리 세미나 발표와 동시에 릴레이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전체 보기 버튼을 선택 시 flow chart가 전체 화면으로 표출됩니다. 무엇보다도 playbook 정보 및 flow chart에 대한 절차 설명을 통해서 어, playbook을 쉽게 설명하고 또 취약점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세미나 진행 이후 이벤트를 통한 선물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부스를 향한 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악성코드 아이피 씨티아이 탐지 playbook을 스파이더 소아에 적용하기 위해서 다운로드, 다운로드 버튼을 선택하여 다운로드를 진행합니다. 시나리오 네 번째 단계로 스파이더 소아에서 해당 playbook을 적용하는 활용법입니다. 스파이더 소아의 상단 메뉴에 playbook 메뉴를 통해서 playbook 관리로 이동합니다. SOAR 커뮤니티에서 다운로드한 악성코드 아이피 씨티아이 탐지 playbook을 불러오면
저희 씨플레이어 부스를 찾아주신 모든 관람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화면에 playbook이 표출되며 저장됩니다.
씨플레이어 부스에서는 에스엔에스 팔로우
현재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운영 중인 SOAR 환경에 맞게 playbook을 수정 및 추가적인 환경 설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슬기로운 SOAR 생활의 성공 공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엔에스 팔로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 이벤트 참여하시고 소정의 선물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부스를 향한 많은
소아의 적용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방안으로 SOAR 핵심은 playbook이며 높은 활용성과 안정성이 필요한 playbook이 필요하며 지속 개발 간, 배포가 가능한 playbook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슬기로운 SOAR 생활의 성공 공식은 스파이더 소아와 SOAR 커뮤니티를 통해서 SOAR의 적용 효과를 보다 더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IGLOOcorporation의 최적의 SOAR 플랫폼으로 슬기로운 SOAR 생활을 통해서 playbook 생성 및 관리의 부담을 절감하고 공격 대응 프로세스의 복잡성을 해소하여 차세대 보안 운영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